세탁기 건조기 세트 알아보는 중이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가격 혜택이 좋고 이십일 퍼센트 할인과 다양한 혜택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해하는데요. 지금 소개하는 모든 제품에 대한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링크 확인해보세요. 저도 며칠을 고민하다가 결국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거예요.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원바디 세탁기 이십사 킬로그램, 건조기 이십 킬로그램를 소개해드릴게요. 대용량과 혁신 기능으로 가정에서 활용도가 정말 높은 모델인데요. 지금부터 왜 이 조합이 주목받는지, 어떤 공간에 잘 어울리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왜 BESPOKE 원바디 세탁 건조기 조합이 인기일까? 깔끔한 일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고 같은 브랜드 디자인이라 인테리어 일체감, 세탁기와 건조기 간 데이터 연동으로 스마트 관리 가능, 즉 미관과 효율, 심리적 안정감까지 챙기는 세트인 거죠. 대용량 이십사 킬로그램 세탁기 이십 킬로그램 건조기 장점은 이십사 킬로그램 세탁기는 가족 오 인 육 인 기준 여벌 의류 이불 이불 속 이너까지 한 번에 세탁이 가능해 빨래 부담이 줄어든답니다. 건조기 이십 킬로그램 역시 풍부한 용량으로 이불 세탁 후 바로 건조까지 한 사이클 안에 해결이 가능하죠. 추천 공간은 넓은 세탁실이나 다용도실이에요. 특히 아파트 넓은 발코니나 세탁 공간이 넓은 삼십 평대 주택에 딱 어울립니다. 고온 살균 기능은 구십 이상 고온 살균으로 아기옷, 속옷, 애견용품까지 위생적으로 세탁할 수 있어요. 미세먼지 알레르기 케어도 강화되어 가족 건강에 신경 쓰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그랑데 AI 원바디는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전기료 걱정 줄여줍니다. 히트펌프 히터식 구조로 건조 성능은 놓치지 않으면서 에너지 소비는 줄이는 방식이죠. 히트펌프 히터식 하이브리드로 히트펌프만으로도 낮은 온도 건조는 가능하지만 강력한 히터 보조로 빠르고 구김없는 건조가 가능합니다. 비 오는 날, 습도 높은 날에는 특히 히터 보조가 큰 차이를 만들죠. 스마트띵 앱으로 멀리서도 작동 상태 확인, 세탁 끝남 알림, 세제 자동 투입 알림, 오류 감지 알림도 스마트폰으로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외출 중에도 설정해두면 도착하고 세탁이 끝난 상태에 정말 편리합니다. 대가족 맞벌이 가정은 이십사 킬로그램 세탁과 이십 킬로그램 건조 용량 모두 큰 만큼 빨래 빈도가 높고 대용량 빨래가 많은 집에 최적화되었고, 반려동물 키우는 집은 고온 살균, 애견 코스 설계 먼지 필터로 반려동물 털과 냄새 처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알레르기나 위생에 민감한 가족은 고온 살균이 박테리아 진드기에 효과적으로 위생관리 우선시하는 분께 추천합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빨래 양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해결하고 싶다면 대용량과 원바디 디자인으로 선택하고, 건조까지 완벽하게 하고 싶다면 히트펌프 히터식 시스템으로, 위생이나 알레르기 고민이 있다면 고온살균 기능 탑재된 제품으로, 외출 중에도 세탁 관리하고 싶다면 스마트띵 연동 가능한 제품으로, 이 제품은 이 모두 가능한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BESPOKE 그랑데 AI 원바디 세탁기 이십사 킬로그램, 건조기 이십 킬로그램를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깔끔한 디자인, 대용량, 고온살균, 스마트 기능까지 삼박자를 갖춘 제품이라 빨래 스트레스 줄이고 공간을 깔끔하게 활용하고 싶은 분께 정말 추천드려요. 위 제품들 꼭 한번 고려해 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